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십사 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회차, 네, 유이엘과 유이씨엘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 번 경기서부터 곧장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일 번 경기는 라르나카랑 웨스트햄의 경기가 되겠는데, 자, 웨스트햄이 일단 리그, 자국 리그 이피엘은, 어, 좀 쉽지 않아졌죠. 지금 일단 여기에 예, 심혈을 기울여야 될 판입니다. <clears throat> 라르나카는 이제 키프로스 팀이 되겠는데, 여기 이제 드니프로를 꺾고서 이제 십육 강에 이제 들어있는 이런 상태인데, 에, 여기서는 사이즈, 에, 차이 난다. 아, 웨스트햄이 이 정도는 무난하게 요리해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음 이 번 경기는, 에, 셰리프랑 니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니스는 리그앙에서 칠 위를 지금 달리고 있고, 셰리프, 셰리프는 몰도바 팀입니다. 최근에 이 셰리프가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이렇게 넘어올 때도 그랬고, 어, 좀 돌풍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셰리프, 어, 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파르티잔을 꺾고서 이제 십육 강에 지금 올라와 있는, 어, 상태인데, 아, 그 경기가 참 아주, 어, 이 셰리프로서는 짜릿한 그런 승부였었죠. 어, 일 차전 홈 경기를 져놓고 원정에 가가지고서 일 대 삼, 삼 대 일로, 어, 이제 대승을 거두면서 승부를 뒤집어 버렸던, 어, 셰리프. 아, 셰리프가, 어, 기대 이상으로 항상 보면은 기대 이상입니다. 상대가 파르티잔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야, 니스는, 어, 급수가 좀 다른, 어, 상대이다. 요렇게 보고요. 이 지금 일, 이 번 경기에 해당하는, 어, 인기팀들 웨스트햄, 니스 이런 팀들은, 어, 이 편성에 좀 호기를 만난, 아, 그런 팀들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에 안더레흐트랑 비아레알의 경기가 되겠는데, 안더레흐트는 이제 벨기에 명문팀이 되겠는데, 뭐 다들 뭐 아시다시피 올 시즌은 최근에 조금 주춤하고 있는, 올 시즌 좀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리그 십이, 주필러 리그 십이에 그치고 있는 안더레흐트, 어, 자국에서, 어, name value, 이름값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안더레흐트이고, 비아레알, 어, 비아레알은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연승 달리고 있으면서 알메리아, 어, 이 대 영으로 꺾고 헤타페 이 대 일로 꺾고 이러면서 연승을 지금 붙여놓은 상태인데, 특히 이제 모랄레스의 골 감각이, 예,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 모랄레스, 또 모레노, 또 주쿠이제, 예, 뭐 이런 선수들의 컨디션이 지금 굉장히 좋아, 아, 보이는 비아레알입니다.
그 흐름 그대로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보고, 그다음에 유니온 베를린과 위니옹입니다. 위니옹 여기는 벨기에 예, 주필러 리그 팀이 지금 마치 이 두 팀이 자리를 바꾼 것 같습니다. 주필러 리그에서 여기가 지금 십 위이고 여기는 어, 이 위에 지금 올라있는 어, 위니옹이 되겠습니다. 이쪽 벨기에 리그는 주필러는 일 위가 이제 헹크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위가 이제 위니옹이고, 위니옹이 오십칠 득점에 삼십사 실점, 십팔 승 오 무 오 패, 승점 오십구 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 주필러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공격은 뭐 상당히 좀, 어, 인정해 줄만 하다 싶은데 수비에, 예, 좀 약점이 있는 그런 팀입니다. 어, 저도 요 경기를 위해서 좀 위니옹 경기를 좀 살펴보고, 어, 뒤져봤는데, 영상도 보고 했는데, 뭐 칠 점 먹는 장면은 뭐 그냥 너무 쉽게 먹히는, 어, 뭐 넣는 거는 굉장히 멋있게 시원하게 넣는 뭐 이런 인상으로 좀 보고 난 다음에 예, 그렇게, 예, 저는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 예, 그래요. 아무튼 수비에 좀 약점이 있고, 유니온 베를린이 올 시즌 이제 뭔가 해야지, 해야 될 판입니다. 아, 지금, 지금까지는 굉장히 지금 선전해주고 있는 중, 어, 이 분데스리가에서 지금 뮌헨과 도르트문트에 이어서 좀 내려온 거, 지금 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에, 이 대선전, 대약진이 이루어지고 있는 유니온으로서 그 자리는 지켜내야 되고, 그리고 클럽 대항전에서 요, 요런 승부도 좀 잡아내야 되고, 이러면서 좀 올 시즌 그래도 선전을 해주고 분발을 해주고 있는, 분전해주고 있는 베를린, 어, 유니온으로서, 어, 올 시즌 이런 클럽 대항전에서의 결과도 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레버쿠젠이랑, 어, 페렌츠 바로시, 페렌츠 바로시, 헝가리 팀이죠. 여기는. 예, 여기, 여기까지, 여기는 저는 여기까지. 예, 저는 인기 팀들이 무난하게, 예, 승리를 가져갈 공산이 크다. 여기까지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레버쿠젠 쪽으로. 레버쿠, 레버쿠젠이, 예, 아즈문, 그 다음에, 어, 디아비, 무사 디아비, 또 프림퐁, 뭐 프림퐁 이제 공수에 걸쳐서 그쪽은, 어, 아즈문과 그 디아비는 공격을 맡고 있고, 어, 그리고 프림퐁은 이제 수비의 중심이고, 자, 이러지 않습니까? 그 정도, 어, 라인업이면, 예, 레버쿠젠도, 어, 이 정도는, 예, 페렌츠바로시 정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홈 경기니까요, 또. 다음에 육 번 경기. 자, 스포르팅 포르투갈, 스포르팅과 아스날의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는 좀 이변을, 좀 큰 이변을 노려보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쪽 스포르팅 쪽으로, 어, 어, 저는 보는데요.
스포르팅 여기 결코 만만한 말랑말랑한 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비 굉장히 좋고요. 포르투갈 팀들이 특히 이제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 이변의 주역으로 어, 노릇을 하는 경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나오곤 있죠. 그래서 배당도 많이 작성하고 어, 그런 팀들이 이제 포르투갈 팀들인데, 특히 이제 끈끈한 수비력 바탕, 조직력 바탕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예, 이 포르투갈 팀들에 속해 있는 팀들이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 선전하면서 이 팀들에 있는 유닛들이 다 어, 더 큰 빅리그로 또 다 이적해서 나가고 이런 어, 이런 항상 그 이런 스토리가 써지는 그런 팀, 스포르팅도 그 중에 하나 주목해서 봐야 될 다크호스라고 어, 보고요. 최근 수비 좋다라고 그랬는데 최근 세 개 경기 연속 클린 시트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어, 저 포르투갈 리그에서 순위는 스포르팅은 지금 사 위입니다. 여기는 딱, 딱 그 단골로, 유럽 클럽 장전의 단골로 나오는 팀들이 있지요. 어, 그 순위 지금 순위 뭐 그대로입니다. 지금 현재 일 위가 벤피카, 이 위가 포르투, 삼 위가 브라가, 사 위 스포르팅, 예, 이런 팀들입니다. 스포르팅이 상대적으로 조금 밑에 순위인 사, 사 위의 자국 리그에서 이제 그치고 있는데 뭐 별 큰 차이 나질 않고 전력 차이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어, 스포르팅도 한번 해볼 만한 팀이라고 보고, 자, 이렇게 봅니다. 아스날이 상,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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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하게, 상대를 만만하게 봤다가는 어, 이 스포르팅 원정이, 리스본 원정이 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어, 큰 코 다칠 수도 있다. 좀 음, 조심해야 될 판이라고 보고요. 다음에 로마랑 소시에다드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저는 큰 이변의 자리로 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저는 여기 소세지, 소시에다드 쪽으로 이렇게 보는데, 로마가 이렇게 면, 이렇게 선수들의 면면을 다 보면은 굉장히 그 좋은, 어, 라인업, 화려한 라인업인데, 스피나졸라, 또 아브라함, 페이에그리니, 또 베이날듐 또 생각나고, 또 예, 이런 선수도 있죠. 마티치, 스몰링 윤도 여기 지금 로마에서 뛰고 있고 이러잖아요. 괜찮은 멤버 화려하고 괜찮은데, 근데 좀 조직이 약한 느낌입니다. 어, 좀, 좀 터프하고 끈끈하고 뭐 이런 느낌은 좀 덜한, 그리고 매번 이길 때마다 막 근근히 이기고 막 지키려 하고, 뭐, 그 무리뉴 스타일이기도 한데, 뭐 그런, 그런 느낌으로 좀 강한 느낌이 아니라 좀 꾸역꾸역 되는 느낌으로 좀 남아있는, 예, 제 머릿속에는 그 로마는 그렇게 좀 입력이 되어 있어서, 어, 저는 로마 굉장히 이, 개인적으로 좀 그 팬이고 좋아하는, 어, 클럽인데, 제가 이제 이 로마 올림피코 스타디움도, 어, 현장, 현장 관람도 많이 해, 해보고 해서 이제 정이 좀 붙어 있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로마랑 라치오는 좀 정이 붙어 있는 팀인데, 근데 좀 그래요. 또 로마에 대한 느낌이 저는 이렇게 강하게 지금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최근에 페이스는 괜찮습니다. 홈 경기 또 괜찮고요. 홈 사 연승 달리고 있는데 오히려 홈 사 연승이다? 아, 상대는 지금 소시에다드랑 지금, 어, 유로클럽 매치업한다? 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오히려 역으로. 예, 요런 각도로 좀 보이. 소세, 이 소시에다드가 기본적으로 여기 말랑말랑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급수가 여기도 이제 있는 팀이니까요. 어, 충분히, 예, 전력 상으로 봐도, 보더라도 소시에다드가 이렇게 클리, 크게 밀리지 않는 정도는 되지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변 노림의 찬스다. 뭐 이런 경기들, 스포르팅, 소시에다드 이런 팀들 가지고서 큰 이변을 한번 노려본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음에 팔 번 경기에서부터 계속 가겠습니다. 자, 피오렌티나랑, 아, 피오렌티나랑, 아, 티나랑, 아, 시바스 스포르, 어, 시바스 스포르 여기는 터키 팀입니다. 아, 시바스 스포르 터키인데 지금 터키 리그에서 십이 위에 그치고 있는 팀입니다. 약체입니다. 어, 그렇게 크게 저는 뭐 크게 두각을 보이지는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터키의 순위는 역시 이제 거기도 잘 나갈 팀, 네임드가 있는 팀들이 다 상위 순위를 점하고 있어요. 갈라타사라이 일 위고요. 어, 저기, 저, 저기 페네르바체, 그리고 이스탄불, 어, 그리고 베식타스, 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스탄불 이 팀입니다. 바식세이 이스탄불. 여기는 피오렌티나가, 어, 좀 편하게 약한 상대, 약한 상대와 잘 엮였다. 다음에 구 번 경기, 에, 레흐포즈난, 레흐포즈난 폴란드, 여기 레흐포즈난, 그리고, 어, 유르고, 어, 유르고르텐, 유르고르텐은, 유르고르텐은 스웨덴, 스웨덴 리그 지금 이 위고, 어, 그다음에 레흐포즈난은 폴란드 리그, 폴란드 팀, 자국 리그 삼 위고, 지금, 예, 이렇습니다. 어, 유르고르텐은 원정 사 연승 중이라서, 어, 원정에서 꽤 하네, 이렇게 좀 눈에 보이고, 다음에 레흐포즈난은, 어, 이제 홈 이 점을 갖고서 지금 싸워야 될, 이런, 여, 이렇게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의 홈 앤드 어웨이 십육 강 이상의 토너먼트는 홈 경기는 정말 사활을 걸고, 어, 싸워야 되는 최강의 승부자 담겨있는 그런, 어, 홈 매치업이 되죠. 자, 그래서 최근에 그러니까 결론 고민한 거는, 어, 원정에서, 어, 성적이 괜찮은 유르고르텐을 보느냐 아니면은 홈 이 점을 읽어주느냐. 자, 뭐 이건데 일단 장고가 길어지면서 여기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됐고, 어, 그리고 저는 여기를 좀 지우고, 예, 레어 포츠난 쪽으로 홈 이 점을 읽어주는 쪽으로 좀 낙차를 봤습니다. 어, 레어 포츠난, 이사크, 밀리치, 스콜라스 이런 선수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고 좀 뒤져보고 어, 했거든요. 예, 그쪽 선수들의 느낌이 저는 좀 괜찮게 눈에 들어와서 예, 좀 이쪽으로 좀 보도록 하고, 다음에 바젤, 다음에 슬로바, 어, 슬로반 브라티, 슬로반 브라티, 슬로반 브라티 여기는 슬로바키아 팀이고요. 뭐 바젤은 뭐 아시다시피 스위스 팀이고, 그런데 바젤, 바젤 스위스 리그 오 위. 예, 여기도 바젤 쪽으로 찬스가 일단 잡힌 거는 맞다 싶은데, 바젤 쪽에서 음, 아주 뭐 다득점을 기대하고 뭐 이럴 정도는 아니라서 여기서 뭐 틀어 맞고 나오는 승부로 일단 어, 모든 걸 집중해서 어, 이제 무승부 욕심을 내고 나올 텐데, 그게 이제 수비가 먹히면은 여기까지 어, 이 슬로반 브라티의 슬로반 브라티의 선전은 여기까지, 목표치도 여기 여기까지, 그리고 선전의 그 결과치도 여기까지. 여기는 좀 여기까지는 저는 지우고 싶고, 바젤 쪽으로. 바젤이 그래도 잔뼈가 굵으니까 어, 유로 클럽판에서는. 그리고 다음에 십일 번 경기 헨트, 겐트, 여기 에, 여기가 벨기에 오 위 팀이고, 바색세이 여기가 이제 이스탄불입니다. 아까 이스탄불 리그 순위도 한번 살펴봤죠. 이스탄불 리그 삼 위 하고 있는 팀인데, 에, 저는 막상막하라고 봅니다. 여기는 막상막하. 막상막하라고 그러면은 여기는 뭐 이쪽 배당 가치 쪽으로 타고 가는 뭐 그런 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보고요. 그 결코 만만한 팀 아니다. 여기요. 이스탄불이요. 요렇게 저는 보는 가운데, 이스탄불이 갈라타사라이 페네르바체 그리고 이제 여기 이스탄불 바삭세이인데, 예, 그래도 어, 베식타스보다 지금 더 잘 나가고 있는 중이라서 그 정도면은 바삭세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다음에 세비야랑 페네르바체, 예, 좀 터키 팀들 계속 쭉 나오죠. 여기 페네르바체. 그러니까 여기 아까 본대로 페네르바체가 이제 터키 리그 지금 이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터키 클럽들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세비야. 그런데 여기는 세비야 쪽으로 역시 유로파 무대, 유로파의 유로파의 무슨 전세라도 낸, 어, 유로파에서만큼은 정말 무슨, 어, 초인적인 힘을 보여주고 있는, 어, 발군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 이 세비야죠. 어, 세비야, 유로파의 제왕.
그러면서 토너먼트 들어갔고 홈 경기이고, 어, 전 세비야. 여기는 계속 간다. 유벤투스랑 프라이부르크의 경기인데 여기도 이제 유벤, 유벤투스 쪽으로 이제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이런데 좀 이변의 노림 좀 두고 오고 큰 이변의 것까지 보고 온 결과, 아, 여기서는 저는 인기, 유벤투스 인기로 정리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이제 자국 그 세리에서 이제 승점 삭감의 징계까지 먹고, 어, 그러면서 이제 우승권에서 멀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런 유로 클럽 전에서는, 어, 그거 거기에다가 더 목표치, 동기부여, motivation을 두고 어, 할 수밖에 없겠고요. 예, 그런 입장이죠, 여기는. 다음에 십사 번 경기, 맨유랑 어, 베티스의 경기입니다. 자, 올커버 찬스를 어, 아껴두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다가 쓰려고. 예, 저는 결론은 여기다가 쓰려고 왔습니다. 맨유가 리버풀한테 에, 대판 당했죠. 된통 당했습니다. 영 대 칠로 야구 스코어로 졌습니다. 에, 완, 완전히 이제 대패를 당하고 말았는데, 그때 리버풀의 완전 파상 공세에 뭐 각포, 살라, 누네스 뭐 전부 다 뭐 멀티골 넣고 여기에다가 피르미노도 나도 한 골 더 넣고 뭐 이러면서 예, 작살이 났는데, 한동안 계속 잘 어, 달려오던 맨유 쪽에서 한번 크게, 예, 크게 한번 벽에 부딪힌, 벽에 부딪혀서 꼬꾸라진 요런 모양새, 흐름 자체가 좀 그런 모양새. 저는 항상 이 맨유를 어, 좀 불안불안하게, 예, 지난 시즌 전까지 이 불안하게 이어왔던 흐름이 저는 깨끗하게 다 없어졌다, 이렇게 저는 그 느낌을 어, 지웠다라고 저는 어, 생각하지 않고 있어서 항상 이렇게 예, 승무패에서 만날 때마다 좀 불안불안하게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예, 저는 여전히 그 관점이 좀 유효, 그 계속 뭐 해드려, 해, 해왔던 얘기라서, 어, 예, 맨유는 그런 관점, 불안하게 보는 관점은 여전히 좀 유효하고, 예, 베티스 여기 만만치 않다, 여기도. 어, 그러면서 요렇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올커버 찬스를, 어, 여기다가 이제 쓰고, 어, 마지막 십사 번 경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홈 원정만 이렇게 바뀌어져 있었으면은 저는 이게 베티스 쪽으로 원투 각도를 잡고 이제 말았을 것인데, 역시 이제 홈이기 때문에 토너먼트 클럽 대항전 토너먼트로 들어간 홈 경기, 첫 홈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가면서 이렇게 풀마킹 찬스를 여기다 쓰고 마무리 짓겠다. 네, 요렇게 정리했습니다. 네, 다들 참고하시고 또 행운이 함께 하시고 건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